오 킬로그램가 증가했고
사 킬로그램 쪘습니다.
오 킬로그램 정도 찌었습니다.
지금 오 킬로그램에서 육 킬로그램.
두 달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 쪘습니다.
자세도 달라지고 살도 찌우고 근육도 늘고 좋죠.
좀 옷이 좀 작아진 느낌이 조금씩 들어요.
몸이 커지는 건 확실히 보이고요.
되게 자신감이 많이 붙은 것 같아요.
몸이 지금 빵빵해진 것 같아요.
근육도 늘어나는 게 눈에 보이고요.
근데 다이어트 결과물 나오니까 추천해주고 싶죠.
추천합니다.
무조건 추천해주고 싶고 평생에 있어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마른 게 콤플렉스이신 분들은 꼭 와서 몸무게 키우시길 바랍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보기만 해도 살찌는 채널 메루치양식장의 이가람입니다. 네, 여기는 국내 최초 체중증량 스튜디오인 메루치양식장입니다. 자, 들어오기만 해도 살이 쪄서 나간다는, 메루치에서 참치가 되어서 나간다는 국내에 단 하나밖에 없는 살찌는 트레이닝 샵입니다. 메루치에서 근대로 만들어줄 스쿼트 rack, 드는 만큼 살이 찌는 다양한 덤벨들, 다양한 운동이 가능한 multi cable row, 메루치 친구들 식사와 간식을 챙겨주는 탕비실, 제 수강생 출신인 몸짱 선생님도, 정선생 <laughs> 그 복근 좀 보여줘봐. 오. 식사를 하거나 휴식을 할 수 있는 공간도, 심지어 감성도 있는 공간입니다. 이 메루치양식장에서 체중증량 클래스인 벌크업 프로젝트 이 기를 모집합니다. 분기별로 진행되는 클래스라 일 년에 딱 네 차례밖에 모집을 하지 않고 있고요. 이번 이 기는 이 분기인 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진행되는 프로그램입니다. 이달 삼월 삼십일일까지 모집을 하고 있고요. 단 선착순 열 명만으로 진행되는 프로그램이니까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얼른 참가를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 있는 블로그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. 이 프로그램은 애석하지만 오프라인으로 진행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제가 거주하고 있고 이 스튜디오가 있는 울산 지역에 있는 사람들밖에 대상으로 하지 않습니다. 제가 추후에 서울이나 아니 부산에 지점을 낼 예정입니다. 그때까지 서울이나 다른 지역에 계신 분들은 조금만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혹여나 제 이력이 궁금하신다면은 제 여기를 보시면 됩니다. 자, 보셨죠? 자, 제가 처음 찍는 홍보 영상이다 보니까 굉장히 좀 어색하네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번에 좀 더 양질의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보기만 해도 살찌는 채널 메루치양식장의 이가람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이 상태에서 어깨 낮추고 당겨줘. 정선생 배 한번 좀 까봐요. 오. <laughs> 오, 잘 들었어요. 좋아요. <laughs>
마른 게 콤플렉스이신 분들은 꼭 와서 몸무게 키우시길 바랍니다.